大家好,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커스 기초중국어 전문가 오민경입니다. 자, 오늘 Day 12에서는 여러분 백화점 가서 지갑 살게요. 다음 시간에 Day 13은 우리 시장 가서 삼겹살하고 우리 김치 사보실 거예요. 현지에서 물건 사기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대화문이거든요. 우리 12, 13 충분히 복습하셔서 현지에 가서 자유롭게 물건을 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물건 사기 들어가기 전에 중요한 단어 몇 개 알고 갈게요. 자, 물건 사실 때 얼마예요? 라는 표현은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그럼 얼마예요? 자, 이렇게 단어가 만들어집니다. 얼마, 多少. 여러분 여기서는요, 원래는 단독으로 썼을 때 많다, 적다일 때는 多少라고 읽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하나의 표현이거든요. 얼마, 多少. 일성의 경성이에요. 마마 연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 多少. 그래서 얼마입니까? 돈 전자 들어갑니다. 자, 이거 제가 읽으라고 하면 요렇게 읽는 분들 되게 많으세요. 钱, 이성이죠. 钱이라고 읽으시면 안 돼요. 钱 정말 많이 틀리세요. 钱 의지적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钱, 钱, 钱. 자, 그러면 조합하겠습니다. 얼마예요? 多少钱?多少钱?多少钱? 자, 여러분 기억나세요? Day 6에서 선생님이 이거 가까운 것을 가리킬 때 원래는 这와 그 뒤에 한 개, 두 개를 나타내는 뭐와 조합을 한다 그랬어요? 这个. 그래서 물건 딱 사실 때 내가 그 명사를 몰라. 그래도 이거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这个多少钱. 그래서 이거, 这个 요런 거랑 연결할 수 있습니다. 자, 멀리 저기 있는 거 저거 얼마예요? 라고 하면 那个 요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요런 게 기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얼마예요? 这个多少钱? 저거 얼마인가요? 那个多少钱? 요렇게 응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 살 때 제일 꼭 반드시 알아야 두셔야 될 게 얼마입니까? 多少钱 이란 표현이 될 거예요. 多少钱,多少钱, 多少钱 알고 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중국 사람들이 물건을 살 때요. 꼭 외국 사람인 것 같으면 적게는 1.5배, 많게는 3배 높은 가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꼭 백화점에서 물건 사실 때 할인해요? 할인해요? 이거 꼭 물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할인하다, 성조가 너무 중요합니다. 삼성의 이성이니까 반만 읽어주셔야 되겠죠? 여러분 요런 것들이 아직까지 안 나올 때 선생님이 삼성 이성은 속으로 누구 생각하라 그랬어요? 미국, 美国 이거 연상하시면서 읽으시면 정확한 음을 잡기가 쉬우세요. 美国 그래서 할인하다, 打折, 打折 요런 반삼성을 끝까지 안 내리려고 그래. 귀찮해. 그래서 打折 요렇게 읽는 분들 되게 많으시거든요. 아닙니다. 打折 반삼성 확실하게 내려준다.
打折. 그래서 할인해요. 打折吗? 여러분 중국은요. 백화점에서도 정가격 주고 물건 사면 안 돼요. 꼭 할인해 주세요. 할인해요. 요런 거 가지고 할인을 꼭 받아주셔야 돼요. 打折吗?打折吗? 자, 그러면 얼마예요? 这个多少钱? 할인합니까? 打折吗? 요렇게 질문하셔야 돼요. 자, 할인한대요. 그리고 나서 그럼 어떻게 팔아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어떻게 팝니까? 요렇게 또 두 개 묶어서 활용해 보시면 돼요. 가격 물어보는 두 가지 표현 반드시 숙지하셔야 되겠죠? 어떻게? 怎么 역시 반삼성. 怎么 怎么 그래서 팔다 들어갈게요. 卖 卖 卖 그래서 같이 묶어서 어떻게 팔아요? 怎么卖怎么卖怎么卖 이런 거 외워주셔야 돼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들어가면 사다가 나올 거예요. 중국어는 굉장히 성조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팔다 몇 성으로 읽어주셔야 될까요? 卖. 선생님 사다 미리 가르쳐 주세요. 가르쳐 드릴까요? 한자는 나중에 외우시고요. 일단은 발음이 똑같아요. 그런데 뭐가 다르다? 성조가 달라요. 사다일 때는 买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怎么买라고 읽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성조 주의해서 읽어주셔야 돼요. 어떻게 파나요? 怎么卖?怎么卖?怎么卖? 여러분 오늘 단어만 공부해도 현지 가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얼마입니까? 多少钱? 어떻게 파나요? 怎么卖? 기억하셔야 돼요. 할인하나요? 打折吗? 이런 것들도 활용해 주셔야 되고요. 돌아다니는데 괜찮은 지갑이 하나 보이는 거예요. 이 지갑, 학생들이 진짜 이거 많이 틀려요. 이 지갑, 이 지갑 그러면 여러분 딱 봤을 때 만들어 봐봐요. 这钱包라고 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선생님이 꼭 4급에 올라왔을 때 많이 틀리는 섹션을 자동발사 1탄과 2탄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해드리거든요. 요런 거 양사 꼭 기억하세요. 지시대명사, 명사 단독으로 쓰이지 않습니다. 항상 그 사이에는 한 개, 한 권, 한 장, 한 대 등등의 다양한 뭐가 들어가야 된다? 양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갑을 중국어로 바꿨을 때 这钱包 안 돼요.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요? 这个钱包,这个钱包,这个钱包. 자, 여러분 이미 선생님이 단어를 통해서 요렇게 요렇게 쓰세요라는 짝꿍을 만들어 드렸잖아요. 우리 오늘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될 거, 가격을 물어볼 때 얼마입니까? 多少钱 기억하셔야 되겠죠. 多少钱多少钱多少钱 이런 북방에서는요. 어떤 단어 뒤에 얼자 붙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북쪽에 가면 多少钱多少钱多少钱 여기 多多 이렇게도 읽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표준어를 배워야 되니까 多少钱이라고 읽어주셔도 충분하세요. 이 지갑 얼마예요? 这个钱包多少钱？
这个钱包多少钱? 자, 가격 나옵니다. 여러분 일단은 1800위안이에요. 그러면 주의해야 될 거 1000. 그래서 11,110 이런 거 외워주셔야 돼요. 그럼 2와 2000 바로 나와야 되겠죠. 1000, 2800, 800까지는 알아요. 근데 우리 오늘 Day 12와 다음 시간에 Day 13에서는 뭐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고요, 여러분? 화폐. 중국에서 화폐 단위는 어떻게 읽어줍니까? 여러분, 원 단위가 块예요. 그리고 원이 돈이니까 그 뒤에 돈전자 딱 붙여서 앞으로 돈 단위, 화폐 단위에서는요, 块钱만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1800 우리 위안이라고 하잖아요. 중국 화폐 단위 위안이라는 돈을 어떻게 중국 사람들 읽어준다? 块钱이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1800위안 들어갈게요. 시작. 1800块钱. 자, 선생님 지금 읽었는데 여러분들이 성조가 뭉개지는 부분이 있어요. 자, 2000 사성 아니에요. 2000 떨어지면 안 돼요. 일성이에요. 2000 밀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八 떨어지기 쉽습니다. 일성입니다. 八 이렇게요. 그래서 1800 아니고요. 1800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1800위안입니다. 1800块钱 반삼성 처리하시고요. 1800块钱 따라 읽어보실게요. 1800块钱 일성 밀어준다. 1800块钱 주의하셔야 되겠죠? 1800块钱 1800块钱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선생님도 처음 중국 갔을 때 할인율 헷갈려가지고 물건 마구 샀다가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놨던 기억이 있어요. 여러분 20% 할인을 중국 사람들은요, 판매자의 입장에서 얘기합니다. 우리가 8알 들고 갈게요. 그러면 고객에게 몇 프로를 돌려주는 거예요? 20% 돌려준다. 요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8알 이게 20%예요. 사이에 들어갑니다. 20% 합니다. 打八 일성 떨어지면 안 돼요. 역시 일성 시작. 打八折 급하게 읽지 마세요. 打八折 아니에요. 打八折 올려주셔야 돼요. 打八折打八折打八折 1800위안인데 20% 할인합니다. 일성 주의해서 읽기. 1800块钱打八折1800块钱打八折 좋습니다. 자, 역시 정말 여러분께서 가격을 물어보는 그런 환경 속에서 대화 속에서 여러분께서 얘기해 보시죠. 이 지갑 얼마예요? 这个钱包多少钱? 네, 쌤이 중국 사람이에요. 1800块钱打八折.
요 정도의 속도를 들어보실 수 있어야 돼요. 1800块钱打八折, 1800块钱打八折 이렇게요. 그러면 할인율 계산해서 그러면 어떻게 파는데요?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그러면 접속사니까 여기서 살짝 끊어주고 那 어떻게 팝니까? 덩어리를 외우셔야 되겠죠. 怎么卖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반삼성. 怎么卖 그럼 어떻게 파는데요? 那怎么卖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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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어떻게 팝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그러니까 얼마예요, 여러분? 1800위안에서 20% 할인하니까 1442위안이에요. 그럼 얘기해보세요. 1442위안, 2400, 400, 100 있으니까 반삼성, 40, 40, 그 다음에 1块钱. 여러분 선생님은요, 자동발사 1, 2탄 가르치면서 진짜 교재 정말 잘 만들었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이렇게 놀랄 때가 있어요. 여러분 봐봐요. 우리가 四 이거 발음 잘 안 돼요. 그 다음에 十 요런 발음 안 돼요. 요런 발음들을 일부러 트레이닝 시키기 위해서 1442위안을 만들었다니까? 1440, 40, 40, 읽기 힘들어요. 요런 걸 연습하셔야 돼요. 1442위안입니다. 1440块钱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요런 걸 연습하셔야 돼요. 다시 1442위안 1440块钱 1440块钱. 여러분 선생님이 학원 강의할 때 반삼성하고 사성을 맨날 헷갈려서 읽어요. 2400 아니에요. 400, 百, 40块钱 요렇게 구분하실 수 있어야 돼요. 다시 들어갈게요. 1440块钱 요렇게요. 여러분 1800위안 한번 읽어보실게요. 1800块钱 20% 할인합니다. 打八折 그러니까 얼마? 1440块钱 한 번 더. 1440块钱. 학생들한테 제가 읽으라고 하면 우리 학원 강의할 때는 선생님이 항상 수업 후 스터디라는 걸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발음들과 성조를 쌤이 직접 트레이닝 해주는 시간을 가져요. 그래서 연습하라 그러면 진짜 손이 1440块钱. 쌤 그런 학생들 보면 너무 예뻐요. 노력하는 거잖아. 눈으로 보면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만 보고 안 외워져. 자꾸만 여러분들 방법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쓰는, 손으로 쓰는 거. 1440块钱 진짜 공부됩니다. 그래서 1442안 1440块钱 이렇게요.